아까 대장의 선종은 D126, 폴립은 K635라고 얘기 드렸죠. 앞 세 자리가 D12와 K63이니까 이건 동일 질병이 아닌 다른 질병입니다. 그래서 각각 지급이 되는 거죠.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안녕하세요. 보험에 진심인 사람들의 연구소 101 보험연구소입니다. 오늘 대장 용종 제거 시 최대 340만 원까지 보상이 가능한 수술비 보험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물론 이 대장 용종 제거 시에만 보상되는 건 아닙니다. 어떨 때 얼마나 보상이 가능한지, 보험료는 얼마나 되는지, 또 가입 조건은 어찌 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수술비 보험 알아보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않으셔야 되겠죠. 상품 문의나 가입 문의는 저희 101 보험연구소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매년 받는 이 건강검진에서 작은 이상이 발견돼 갑작스럽게 수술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위나 대장의 용종이라든지 자궁근종, 담석증, 유방결절 등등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흔한 질병들이 될 수 있는데요. 특히 위 대장내시경 시 용종을 제거하시는 경우가 요즘 들어 꽤 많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겉보기엔 단순 시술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수술로 분류되어 수술비 보험이 있으시다면 따로 보상이 가능할 수 있거든요. 얼마 전에 아시는 분이 상급 종합병원 건강검진센터에서 검진을 받으셨는데요. 이 내시경 검사 중 대장에 용종이 3개가 발견되어 제거 수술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는 D126 선종이었고요. 2개는 K635 일반 폴립이었는데요. 이분이 오늘 얘기 드릴 이 상품이 가입되어 있으셨다면 총 340만 원을 받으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네, 이 A사의 수술비 보험인데요. 어떻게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건지 상품 내용부터 바로 한번 확인해 보자면, 질병수술비 40만 원, 상급 종합병원 질병수술비 100만 원, 그리고 종수술비 1에서 5종으로 1종 20, 2종 60, 3종 100, 4종 1000, 5종 1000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 대장용종 제거 시 질병수술비에서도 지급이 가능하고 이 종수술비에서도 2종 수술로 지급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그럼 40만 원이랑 100만 원 그리고 60만 원 해서 총 200만 원 지급이 되는 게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원래는 상급 종합병원에서 용종 제거를 하셨다면 이 상급병원 질병수술비까지 해서 총 200만 원 보상이 가능합니다. 일반 병원이라면 100만 원 보상이 가능하겠죠. 그런데 이 회사의 질병수술비는 2개 이상의 용종 제거를 했는데 하나는 선종이고 하나는 일반 폴립이었다면 이 코드별로 각각 지급이 가능합니다.
약관의 보험금 지급에 관한 세부 규정을 보면요. 동일한 질병으로 직접적인 원인으로 두 종류 이상의 수술을 받은 경우에는 1회의 질병수술급여만 지급합니다. 다만 보험금 지급 사유에 해당하는 수술을 받고 365일이 경과한 후 동일한 질병으로 새로운 수술을 받은 경우에는 다른 질병으로 간주하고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이때 이 동일한 질병이란 한국표준질병 사인 분류상의 분류번호가 세 자리 같은 질병을 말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의 결론은 뭐냐면요. 질병 분류 코드 앞 세 자리가 같지 않으면 동일 질병이 아니기 때문에 각각 지급이 가능한 겁니다. 아까 대장의 선종은 D126, 폴립은 K635라고 얘기 드렸죠. 앞 세 자리가 D12와 K63이니까 이건 동일 질병이 아닌 다른 질병입니다. 그래서 각각 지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질병수술비가 40만 원이 아닌 80만 원이 지급이 되는 거고요. 상급 종합병원 질병수술비 100만 원은 200만 원이 지급되게 되는 겁니다. 그럼 동일한 질병으로 두 번 수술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네, 이 동일한 질병은 1년 이내에 하시게 되면 지급되지 않고요. 수술을 받고 365일이 경과한 후 하시게 되면 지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단점도 있는데요. 눈 수술 시에는 양안 수술 시 각각 지급되지 않고 1년 이내에는 한 번만 지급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의 질병 수술비는 양안 수술 시 각각 지급이 가능합니다. 왼쪽 눈과 오른쪽 눈은 동일 신체 부위로 보지 않고 다른 신체 부위로 보기 때문에 양안을 수술하게 되면 각각 지급이 가능한데요. 그러니까 동일한 질병이라도 신체 부위가 다르면 각각 지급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얘기 드리는 수술비 보험은 대장 용종 제거 시에는 장점이 될 수 있으나 백내장 수술 같은 이 눈 수술 시에는 양안 수술을 해도 한 번만 지급된다라는 점을 참고하셔야 됩니다. 대신 한쪽만 먼저 하고 다른 쪽은 365일 이후에 하게 되면 지급이 가능하겠죠. 이 눈 수술이 또 꼭 바로 양안을 다 수술하지 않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저도 왼쪽 눈 망막 열공으로 레이저 수술을 했었는데요. 오른쪽 눈은 아직도 괜찮거든요. 아시는 지인분도 백내장 수술을 하셨는데 한쪽만 심하여 아직 한쪽만 하신 상태고 다른 쪽은 아직 수술하지 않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대장용종 제거 시 코드별 지급 가능하다라는 것도 어쨌든 용종이 2개 이상 나오고 코드가 달라야 각각 지급이 가능한 거니까 무조건 또 다 지급되는 건 아닌 거죠. 그래서 이건 뭐 어떤 게 더 좋다라는 것보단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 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워낙 위 대장내시경을 많이 하시다 보니 용종이 발견되는 경우가 많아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이 용종이라는 게 한 번만 생기고 마는 게 아니라 또 생긴다라는 문제가 있죠. 저도 이제껏 총 3번의 내시경을 했는데요. 처음 한 번 빼고는 뒤에 2번은 다 용종이 발견돼서 제거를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용종 제거 시 이 수술비 특약에서 보상이 나오는 걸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수술비 보험이 추천드릴 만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용종 제거만 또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용종 제거가 아니더라도 상급 종합병원에서 수술을 하게 된다면 자궁 근종 수술 시 160만 원, 그리고 담낭 제거 수술 시 240만 원, 충수 절제술, 맹장 수술이죠. 이런 경우에도 200만 원 보상이 가능하고요. 무릎 인공관절 수술, 나이가 드시면 이런 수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한쪽만 하시면 200만 원, 1년 이후에 반대쪽도 하시게 되면 또 200만 원 지급이 가능하고요. 만약 1년 이내에 양쪽을 다 하시게 된다면 260만 원 보상이 가능합니다. 이 백내장 수술은 한쪽엔 160만 원, 1년 이내에 양쪽을 다 하신다면 180만 원 보상이 가능합니다. 이 질병수술비 외에 종수술비는 동일 신체 부위가 아니라면 동일 질병이라도 시간차를 두고 수술하게 되면 각각 지급이 가능하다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암이나 중증질환 같은 수술은 최대 1140만 원까지 보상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보험료죠. 이 상품은 10년, 20년 갱신형으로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장점은 조금 더 저렴한 보험료로 가입이 가능하다라는 게 있고요. 단점은 갱신 시점 시 보험료가 상승될 수 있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50세 이상 65세 미만인 분들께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65세가 넘으면 가입은 가능하나 가입 한도가 많이 줄어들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셔야 됩니다. 젊으신 분들은 비갱신형으로 수술비 보험이 하나 있으신 분들 중 경제활동 기간에 좀 더 많은 금액이 나오면 좋겠다라고 하신다면 추가로 하나 더 가입하시기 좋은 상품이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 수술비 보험 두 구좌씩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으신데요. 근데 둘 다 비갱신형으로 다 가입하려면 보험료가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으니 추가로 가입하시는 건 이 갱신형 상품을 이용하시는 것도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20년 갱신이면 20년 동안은 보험료가 오르지 않고 동일한 보험료로 혜택을 보실 수 있으니까 갱신 기간이 비교적 길다라는 점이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러나 이 상품의 질병 수술비는 업계 누적 한도 조건이 있는데요. 질병 수술비는 140만 원, 그리고 상급 종합병원 질병 수술비는 100만 원 한도까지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 기존에 질병 수술비를 100만 원 가지고 계시다면 추가로 질병 수술비 40만 원 가입이 가능하겠지만, 만약 기존 질병 수술비를 110만 원을 가지고 계시다면 추가로 40만 원이 아닌 30만 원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 상급 종합병원 질병 수술비도 타사에 100만 원 이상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가입이 안 되고 50만 원만 가지고 계시다면 추가로 50만 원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종수술비는 타사 합산 4구좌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타사에 3구좌가 있으신 분들은 가입이 가능하고 4구좌 이상이신 분들은 또 가입이 안 된다라는 점 꼭 참고를 하시고요. 기존에 가지고 계시는 질병수술비나 종수술비가 누적 한도 이하라서 가입이 가능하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요 영상에 얘기 드리는 A사 수술비 보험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보험료가 얼마나 되는지 볼 건데요. 20년 갱신 355 간편보험 기준 질병수술비 40만원, 상급병원 질병수술비 100만원, 종수술 1종 20, 2종 60, 3종 100, 4종 500, 5종 1000만원으로 설계 시 35세 남자는 23,700 여자는 27,647원, 40세 남자는 28,468원, 여자는 32,401원, 50세 남자는 39,873원, 여자는 40,858원, 60세 남자는 51,346원, 여자는 43,009원입니다. 50세 전까지는 남자분들이 좀 더 저렴하고요. 50세가 넘어가면 여자분들이 좀 더 저렴합니다. 그래서 50세 미만 남자분들께는 더욱 추천드리고요. 자, 같은 회사의 갱신형이 아닌 비갱신형으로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대신 종수술비에 이종수술비가 60만 원이 아닌 40만 원만 가입이 가능한데요. 이 3호 간편으로 나머지 조건은 동일하게 설계 시 20년 납 종신만기 기준 40세 남자는 55,526원, 40세 여자는 55,701원이 되게 됩니다. 나는 만약 갱신이 아닌 비갱신형으로 원하신다면 가입이 또 가능하고요. 이 비갱신형은 5년 고지가 아닌 10년 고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병력에 따라 조금 더 저렴하게 가입도 가능합니다. 근데 오늘 얘기 드린 이 갱신형 수술비 보험이 이종 수술비가 60만 원 한도로 가입이 가능하여 용종 제거 시 보상 금액이 조금 더 높다라는 장점이 있고, 갱신형으로 좀 더 저렴하게 준비가 가능하다라는 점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거니까요. 참고하셔서 준비하시는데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수술비 보험 가입 문의나 상담은 저희 101 보험연구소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고요. 문의 주시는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고 있으니 혹시나 시간이 조금 소요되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병력상 5년 이내 입원 수술력 꼭 알려주셔야 하고요. 입원 수술 이력이 있으시더라도 예외 질환으로 인수가 가능하거나 혹은 3, 3, 5 간편으로 보험료는 조금 더 높아지나 인수가 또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병력이 있으신 분들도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101 보험연구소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질병수술비와 종수술비, 손해보험사, 생명보험사 차이점에 대해서도 비교 영상 올려드릴 예정인데요. 어느 회사가 좀 더 유리한지, 보상 내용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어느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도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보험에 진심인 사람들의 연구소 101 보험연구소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